천안시민의 종은 현 동남구청사 부지인 옛 천안시청과 함께 자리하다 이천십칠 년 일월 철거 이후 현재까지 임시로 보관 중입니다. 그런데 이 종이 내년 삼월 새로운 종각과 함께 시민의 곁으로 돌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천안시가 최근 그 윤곽을 공개했는데요. 최영민 기자가 자세한 내용 보도합니다.
이천십칠 년 이후 천안 시민들과 잠시 이별을 고해야 했던 천안시민의 종이 내년 삼월 다시 돌아옵니다. 천안시의회 행정안전위원회는 지난 이십일일 공유재산 심의 내용 중 천안시민의 종 종각 설치 및 이전 설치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문안은 세부 안건별로 각자 제안 설명, 검토 보고,
천안시청 봉서홀 앞에 설치될 예정인 천안시민의 종은 기존 종각과는 다른 모습의 종각을 통해 시민들에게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까지 그 공유재산 심의라든지 사전 행정절차를 걸쳐서 설계가 완료된 상황입니다. 어, 빠른 시일 내에 어, 공사업체를 선정해서 내년 봄까지는 어, 시민의 종 설치를 완료해서 시민들에게 아름다운 종소리를 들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시월 여러 보완사항들이 눈에 띄면서 한 차례 심의를 통과하지 못했던 천안시민의 종과 관련해 이번에도 의원들의 지적은 이어졌습니다. 그동안 수차례 공감대 형성을 통해 진행됐던 여러 보완사항들이 이번 시안 공개 때는 이루어지지 않았던 겁니다.
제가 아마 과장님한테 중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디자인 부분에. 어차피 이렇게 해서 수정해서 올라오는 부분이니 저의, 의, 저의 의견이나 여러 가지 한번 생각해 줘봐라. 그리고 어, 저희 천안시의 건축가의 디자인가가 있잖아요. 그죠?
네네 네.
거기에다가 좀 부탁을 해서 여기다 어떤 각인, 어떤 글씨 서체, 그 다음에 천안 시민의 종만 넣을 것이 아니라 저희가 여기가 어떻게 보면 명소가 될 수 있다. 와서 인증샷도 찍고 외국인들도 올 수 있고 타지에서 오신 분들이 이런 큰 종이 현대 감각에 보, 이, 저기를 해놓은 데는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기 자체가 팔경에 나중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별것도 아닌 천안 시민의 종에 분명히 제가 영문자로 해서 넣어서 각인해서 넣어봐달라고 했는데 그 얘기는 전혀 지금 반영도 안 됐어요.
내년 삼월 천안시민의 종이 천안시청 봉서홀 앞으로 계획대로 옮겨진다면 천안을 떠난 지 약 육 년 만에 다시 시민들의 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천안시민의 종이 앞으로 지역을 대표할 새로운 랜드마크로서 자리잡게 될지 주목됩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구 대 천안시 의회. 천안시민의 천안시민에 의한 천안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일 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